보통 중개업을 시작하면서 세일즈라는 걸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. 대표님께서는 처음부터 이 세일즈라는 걸 잘 하셨나요?
세일즈. 아, 이 세일즈가 굉장히 어렵지. 광고 올리고 이제 손님을 만났는데 거기서 세일즈까지 한다, 그런 정신을 차릴 수도 없었고, 그냥 내가 나오는 말을 나중에 내가 녹음해서 들어봤더니 그냥 안내만 하고 있더라고. 그냥 뭐 인사하고 여기 뭐 몇 층에 어떤 매물이 있고 이거 얼마고 이런 안내만 했었는데, 사실 이거는 세일즈가 아니었지. 이 세일즈로 내가 들어가려면 우선은 내가 손님 만났을 때 긴장감이 일단은 없어야 돼. 그리고 내가 그 보여주는 매물에 대해서 확신이 없으면, 나도 이 매물을 오늘 처음 봤어, 이런 상황이면 어떤 세일즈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안내밖에 못했던 거야. 결국에 내가 이 손님을 만나기 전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 그때 이제 내가 세일즈를 좀 할 수 있다.
그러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? 세일즈를 잘하려면.
어떤 준비보다는 내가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세일즈를 하기 전 단계, 사람을 만나기 전 단계까지 여기가 익숙해져 있어야 돼. 내가 익숙해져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내가 손님한테 세일즈를 한다? 나는 세일즈를 하더라도 이거는 이제 내 방식이긴 하지만, 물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도 있어. 첫 만남에 끝내야 된다. 근데 물론 뭐 입주장이나 뭐 그런 특수성 있는 곳에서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지만, 나는 첫 번째에서는 그렇게 세일즈를 하지 않았어.
첫 번째 바로 세일즈를 안 하신 이유가 따로 있어요.
그렇지. 나도 이제 그 손님을 이제 처음 만나고, 근데 처음 만났는데 내가 해, 해 한다고 바로 할 것 같지 않은 거야. 그리고 나도 물론 그렇게 해봤어. 그렇게 했을 때 바로 효과가 없더라고. 나를 찾아온 거는 또 나에 대한 어떤 매력을 느꼈을 수도 있잖아. 근데 나는 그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, 손님들한테. 아니 그 옆에 가더니 그냥 무조건 하라고만 하고 자기 이야기는 듣지도 않고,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삼십, 사십 세대 분들이 정말 많았었고, 내 고객들이 삼십, 사십 분들이 정말 많았어. 특히 사십 대가 진짜 많았어. 근데 그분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어 근데 나도 저 말은 하긴 해야 되는데 내가 그거를 처음부터 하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첫 번째 만남에서는 안내하고 정보 주고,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이다, 그리고 우리 부동산이 어떤 부동산이다, 약간 그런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게 해주고, 최대한 좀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. 내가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, 이 사람이 이런 상황이구나, 이제 이걸 파악을 한 거야. 그렇게 사람 파악이 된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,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지. 그때부터 세일즈를 한 번 만났을 때 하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는 지속적으로 세일즈를 했어. 노골적이지 않게.
어떻게 보면은 공인중개사 인식이 되게 안 좋잖아요. 매물을 소개하는 게 노골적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.
그렇지. 결국엔 그거야. 줄 거로 접근을 계속 했다라는 거야. 그게 문자가 됐던 전화가 됐던 내가 줄 거가 없을 때는 연락을 안 해. 자, 근데 그 줄 거가 없으면 계속 연락을 안 하냐? 이게 아니라 줄 거를 어떻게 해서든 만들었어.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뭐 선물을 주고 이런 게 아니야. 그 사람한테 필요한 정보들을 문자로 그냥 뚝 보내. 근데 문자를 보내더라도 그런 게 있지. 예를 들어서 이런 매물 나왔으니까 지금 빨리 전화 주세요, 이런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매물이 있고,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은 줘. 근데 나한테 뭐 전화를 해라 그런 걸 이야기 안 하고, 나는 마지막 멘트에 참고만 해주세요, 이런 말을 쓰면서 그런 멘트를 보냈어. 근데 그런 참고만 해주세요라는 멘트를 보내면서 매물 보내고 또 한 이, 삼 일 있다가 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알게 되는 실거래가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? 그런 정보들을 보내드리는데 하여간 나는 참고만 하세요라는 문자를 지속적으로 보내드렸다. 그리고 나서 전화를 할 때도 있지. 그 전화도 내가 꼭 문자를 보냈으니까 이거에 대한 답을 받으려고 하잖아. 나는 답을 받으려고 안 해. 전화는 또 전화야. 문자랑 다르게. 전화해서 뭐 요즘 뭐 계획 잡으신 거에 대해 변화가 있으시냐, 요즘 뭐 특이사항 있으시냐, 이런 부분들을 또 전화로 물어봤지. 지금 말한 것처럼 여기에서는 내가 그 사람한테 강요를 한 적이 없어. 근데 그 사람과 나 함께 보내는 시간을 점점 늘리고 있었던 거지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손님이 먼저 자기가 이제 결정을 하거나 뭔가 그런 상황이 되거나 이제 고민이 생겼을 때 나를 찾으면서 나한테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. 그리고 그 사람 자체가 이제는 결정하는 쪽으로 좀 기울어졌다라고 판단이 들면 나는 그때는 이제 지체하지 않아.
조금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노하우 같은 게
뭐 어떤 뭐 노하우라기보다는 뭐 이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엄청난 뭐 고수분들도 많고 잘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. 근데 나는 그걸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, 그러니까 나는 내 성향과 내 기질 있잖아. 그러니까 내가 처음 만남부터 바로바로 계약을 땡기고 그렇게 할 줄 아는 사람이면, 내가 그런 기술이 있으면 나도 그렇게 하겠지. 근데 내 성향이 그거랑 안 맞더라고. 나는 그걸 잘 못해. 한번 만났을 때 어떤 관계를 쌓기 전에 그날 땡긴다든지 내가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해. 그래서 나는 이제 그거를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나다움을 좀 많이 챙겼어. 나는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는 그런 스타일로 했었던 거야. 어떤 뭐 중요하다 이런 걸 떠나서 결국 나다움을 유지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또 어색한 옷을 입는 느낌이 날 것 같다라는 거지.
계약까지 이어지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포인트.
사실 계약으로 이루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, 나 같은 경우는 사람이 변해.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그래도 그 클로징 타이밍을 놓치면 사실 그게 끝이잖아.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상담만 하려고 이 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. 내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런 문자나 뭐 이야기할 때 내가 어떤 강요를 하거나 이제 그런 게 없어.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 이런 멘트를 많이 썼지만 어느 정도 확신이 설 때가 있어. 지금 요 정도 선에서는 되겠다 싶으면 그때는 이제 클로징이 들어가. 그때는 참고만 하세요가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하라고 이런 이야기를 할 때도 있어. 지금은 하셔도 된다. 그리고 나서 꼭 이런 이야기를 하지. 제가 그 전에 이렇게까지 이야기 드린 적이 있냐? 그러면 그 손님도 알아. 하라고 강요하거나 끌어당기지가 않았던 거지. 근데 내가 하라고 했었던 사람들이 있어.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랑 관계가 좀 맺어져 있으면 그런 분들은 거의 다 좀 많이 했다. 근데 그때 안 했던 분들도 나도 내가 확신이 섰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. 시간이 지나서 아 그때 저 대표님 말대로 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후회하는 분들이 나중에 꼭 계속 연락이 온다. 그런 분들이 쌓이게 되면은 나중에 내가 괜찮은 매물만 있으면. 근데 그게 이제 내 방식이었던 것 같아.